안녕하십니까? 11월 17일 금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조코위 대통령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오래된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 두 국가 해법을 추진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해당 해법은 지난 1993년 9월 13일 중동평화협약안 서명을 의미하는 것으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양측이 서로의 생존을 인정하고 이를 통해 각각의 독립국가로 나아가는 발판을 만든 선언입니다. 지난 13일 양국 정상은 백악관에서 열린 정상회담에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의 지속 가능한 평화를 위해 두 국가 해법을 추구하고 지역 파트너들과 협력해야 한다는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참고로 미국은 이스라엘의 주요 지지국이며 인도네시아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무슬림 인구를 가진 국가로 이번 합의는 두 국가 해법에 대한 국제적 지지를 확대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재점령에 반대하며 두 국가 해법을 지지하는 입장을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반면 이스라엘 총리 베냐민 네타냐후는 두 국가 해법에 대한 수용 의사를 명확히 하지 않고 있으며 가자지구를 이스라엘군의 통제하에 두려는 의지를 보여 미국과 엇박자를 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바이든 대통령은 두 국가 해법에 대한 국제적 공감대를 형성하여 이스라엘의 수용을 압박하려는 전략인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한편 양국은 남중국해와 상공에서의 항해 및 항공기 비행의 자유를 지지하며 사이버 안보, 우주, 연합훈련, 핵 위협 등 국방 분야에서 새로운 방위 협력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회담 결과는 미국이 중국의 앞마당인 동남아의 중견국인 인도네시아와 관계를 격상하고 광물 및 반도체 협력을 강조함으로써 중국을 견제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한반도 상황에 관해서는 양국이 완전한 한반도 비핵화를 지지하며 유엔 안보리 결정 등의 국제적 의무와 약속을 이행할 것을 모든 당사국에 촉구했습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미국은 인도네시아의 중요한 파트너 중 하나라며 양국의 파트너십이 지역 및 세계 평화와 번영에 기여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미국이 가자에서 벌어지는 잔혹 행위를 막고 휴전이 이뤄지도록 더 많은 일을 해주기를 호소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대통령궁은 성명을 통해 양국이 모든 수준에서 관계를 심화하기 위해 정기적인 교류와 대화 메커니즘을 강화하기로 했다며 이를 통해 양국 간 장기적 파트너십에 합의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과 인도네시아 정상이 미국 백악관에서 정상회담을 열고 전기자동차 배터리 생산에 사용되는 주요 광물인 니켈에 대한 핵심 광물 협정 체결을 논의하였습니다. 이번 회담에서 양국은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를 수립하고 공급망의 투명성을 촉진하며 핵심 광물원에 대한 접근성을 확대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또한 안정적이고 회복력 있는 반도체 공급망 구축에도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참고로 미국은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라 전기차에 최대 $7,500의 보조금을 지급하는데 해당 혜택을 받으려면 니켈, 리튬, 망간, 흑연, 코발트 등 배터리에 들어가는 핵심 광물을 미국과 자유무역협정을 체결한 국가에서 조달해야 합니다.
인도네시아의 경우 전 세계에서 니켈 매장량과 생산량이 가장 많은 나라지만 미국과는 FTA를 체결하지 않아 IRA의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 때문에 인도네시아는 미국과 FTA를 체결하지 않은 일본이 별도의 핵심 광물 협정을 체결한 뒤 FTA 체결국 지위를 부여받은 것과 같은 협정 체결을 원하고 있습니다. 이에 미국 정부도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며 전기차 산업을 주도하려는 미국 입장에서도 안정적인 니켈 공급을 위해 인도네시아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협상의 가장 큰 걸림돌은 인도네시아 내 니켈 제련소 중 상당수가 중국 기업들이 운영하거나 투자하고 있다는 점이며 인도네시아와 핵심 광물 협정을 체결하면 결국 중국 기업들의 IRA 혜택이 갈 것이라 우려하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 로이터 통신은 소식통을 인용해 미국 정부가 인도네시아산 니켈 광물 중 중국 회사가 가공한 니켈 제품은 IRA 대상이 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을 논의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니켈 광물을 채굴하고 제련하는 과정에서 대규모 삼림 벌채와 수질 오염이 발생한다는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바이든 행정부도 인도네시아의 환경 문제 및 사회, 거버넌스 표준 등에 대한 우려를 전달하며 이를 해결할 방안들도 논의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자카르타에서 지하수 사용 규제 이후 지반 침하 속도가 현저히 느려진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인도네시아 에너지 광물자원부에 따르면 2015년부터 2022년까지 자카르타의 지표면은 매년 0.04에서 6.3cm 가라앉았습니다. 이는 1997년부터 2005년까지에 비해 매년 1에서 20cm씩 침하했던 속도가 느려진 것을 의미합니다. 에너지 광물자원부의 무함마드 와피드 박사는 지하수 사용을 통제하면서 지반 침하 속도가 느려지고 있다며 해수 침입도 줄어들면서 지하수의 수질 오염도 줄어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자카르타는 상수도 보급률이 60%대에 불과하며 상수원 오염이 심한 상황으로 인해 시민들이 지하수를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분별한 지하수 사용으로 인한 지반 침하가 심각해지자 인도네시아 정부는 이를 방지하기 위해 지하수 사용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 에너지 광물자원부는 최근 지하수 사용 규제를 강화한다며 장관령을 통해 물 사용량이 월 100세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가정이나 단체는 반드시 지하수 사용 승인을 받도록 했습니다. 한편 자카르타 면적의 60% 이상이 해수면보다 낮은 곳에 위치해 있으며 지구 온난화로 인해 자카르타 북부 수면이 연간 8mm씩 상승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지하수 사용으로 지반이 가라앉는 현상으로 2030년에는 북부 자카르타의 90%가 해수면 아래로 내려갈 것이라는 우려가 제기된 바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인도네시아 정부는 자카르타 앞바다에 대방조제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은 국립해양조사원과 함께 14일부터 이틀간 천리안 위성 2B호를 활용하는 공적개발원조 사업인 인도네시아 국가해양관리를 위한 한국 정지궤도위성 활용 기반 구축 관련 초청연수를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연수는 지난 9월 해양수산부 국립해양조사원 인도네시아 해양투자조정부 간 체결한 업무협약의 일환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은 연수를 통해 양국 간 위성기술의 협력관계를 공고히 해 위성정보의 활용 확대 기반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인도네시아 해양투자조정부 관계자 등으로 구성된 연수단은 첫째 날 부산 영도구에 있는 국립해양조사원을 방문해 동해독도 홍보관, 해양예보 스튜디오, 국가해양위성센터를 견학 후 ODA 사업 관련 업무협의 등을 진행하였습니다.
둘째 날은 국립해양박물관을 견학한 후 천리안위성 2B호 해양탑재체 운용기관인 해양위성센터를 방문해 세계 최고 수준의 해양위성 검정 및 보정 기술 수준을 경험하였으며 또한 앞으로 인도네시아가 나아가야 할 해양위성 강국의 미래를 그려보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참고로 이번에 활용된 천리안 위성은 2020년 2월 발사한 후 우리나라 근해 해역을 하루에 10회 관측합니다. 강도형 한국해양과학기술원 원장은 이번 연수를 통해 우리의 선진 해양과학기술과 경험이 인도네시아의 해양위성 기술 역량 강화에 힘을 보탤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며 양국 간 위성기술 교류와 공동연구 확대를 추진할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국의 스마트폰 제조사 OPPO가 동남아시아 최대 스마트폰 시장인 인도네시아에서 삼성전자를 제치고 1위를 차지했습니다. 글로벌 시장조사업체 캐널리스의 집계에 따르면 지난 2분기에 OPPO가 20%의 점유율을 기록하며 삼성전자를 1%포인트 차로 앞섰습니다. 3위는 중국의 비보가 점유율 18%로 차지하였으며 이어 샤오미가 16%로 4위, 중국의 트랜지션이 13%로 5위를 기록했습니다. 참고로 OPPO는 2013년 인도네시아에 진출해 현지 공장 건설을 추진하여 2020년 착공에 이어 2022년 4월에 완공하였습니다. OPPO의 인도네시아 공장은 약 2,000명의 직원을 고용하고 있으며 연간 2,800만 대의 스마트폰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OPPO의 1위 등극에는 지난 3월 현지에서 출시한 파인드 F2 플립의 성공이 큰 역할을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캐널리스의 데이터에 따르면 OPPO는 지난 2분기 인도네시아 폴더블폰 시장에서 65%의 점유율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OPPO는 폴더블폰 성공으로 현재 프리미엄폰 시장에 안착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OPPO는 2013년 인도네시아 진출 초기에 10만원대 저가폰에 주력하였으며 이후 중가폰 영역으로 확장하였고 현재는 프리미엄폰 시장까지 진출하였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현지에서는 여전히 삼성과 애플이 프리미엄폰으로 인식되고 있지만 OPPO가 장기적으로 프리미엄폰 이미지를 구축해 나갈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한편 올 2분기 전체 동남아시아 시장에서는 삼성이 20%의 점유율로 1위를 차지하였으며 OPPO는 16%로 2위를 기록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국영전력회사 PLN이 파워차이나와 손을 잡고 풍력에너지 자원 개발에 속도를 내기로 했습니다. 양사는 155기가와트에 달하는 인도네시아의 방대한 풍력에너지 자원을 개발하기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하였으며 해당 협력은 인도네시아가 2060년까지 탄소 배출량 제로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주에 체결된 PLN 누산타라 파워와 파워차이나의 양해각서는 인도양과 태평양의 해상 풍력 발전소를 설립하는 것을 포함해 인도네시아 전역의 풍력 발전 활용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이니셔티브는 수력, 바이오매스, 태양열, 파력 등 다른 재생 에너지원에 대한 탐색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PLN의 다르마완 사장은 이 파트너십이 글로벌 에너지 지형을 변화시킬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조코위 대통령이 최근에 개장한 동남아시아 최대 규모의 태양열 발전소와 이번 협력이 맞물려 지속 가능한 에너지 전환에 대한 인도네시아의 의지를 더욱 강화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PLN 누산타라 파워 사장은 재생에너지 프로젝트의 경제적, 기술적 실행 가능성을 평가하기 위한 종합적인 타당성 조사를 실시할 것이라고 밝히며 이번 프로젝트가 인도네시아의 장기적인 기후 목표 달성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파워차이나의 부사장은 해당 거대 프로젝트에 내재된 지리적 문제를 인정하면서도 강력한 의지와 첨단 기술을 통해 이러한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다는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멸종이 의심됐던 희귀동물 데이빗경 긴코가시두더지가 60년 만에 발견됐습니다. 지난 11일 뉴사이언티스트 등 과학 매체는 파푸아 지방의 사이클롭스 산맥에서 60년 만에 살아있는 데이빗경 긴코가시두더지의 모습이 포착됐다고 보도했습니다. 긴 부리를 가진 긴코가시두더지는 오리너구리처럼 알을 낳는 단공류 포유류로 성체 무게가 5kg에서 10kg 정도 나갑니다. 데이빗경 긴코가시두더지는 긴코가시두더지 속에 속하는 3종의 가시두더지 중의 하나로 저명한 박물학자 데이비드 아텐버러경의 이름을 따서 명명됐습니다. 해당 동물은 고슴도치의 등, 개미핥기의 주둥이, 두더지의 발을 가진 것으로 묘사되었으며 1961년 과학자들이 인도네시아의 사이클롭스 산맥의 열대 우림에서 발견된 이후로 공식적으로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긴코가시두더지는 굴에서 생활하는 야행성이며 한 해에 한 번만 짝짓기를 위해 외부로 나온다는 특성 때문에 수십 년간 이들을 관찰하려는 시도가 모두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옥스퍼드 대학의 제임스 캠프 박사와 그의 연구팀은 사이클롭스 산 주변에 80대가 넘는 카메라를 설치해 이 동물의 사진을 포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캠튼 박사는 이번 발견은 많은 노력과 3년 반이 넘는 계획의 결과라며 인도네시아 정부와 NGO 단체 등의 도움으로 사이클롭스 산맥 인근 마을과 관계를 구축할 수 있었고 이런 신뢰는 이번 탐사의 성공의 기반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